질문을 주셨는데 목사님께서 어떤 고난을 받으셨길래 그렇게 묵상집이 내용이 어둡냐라는 그 질문. 네. <laughs> 그래서 그 묵상집을 개척하고 쓴 걸로 아시던데 그건 개척 전에 쓴 내용이 많고, 네, 개척하고 받은 고난은 고난 축에도 어, 끼지 않았던 것 같거든요. 네, 물론 저도 개척하고 이제 대다수의 개척교회가 겪는 모든 어려움들을 다 겪었거든요. 근데 저는 더 최악이었던 것은 가족도 없고 지지해준 사람 한 명도 없고 도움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고, 저 아셔야 되는 것은 정말 단 한 명도 없이 <laughs> 개척을 하고 한 명이 있었다 해도 굉장히 좀 힘든 사람이었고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철저히 혼자서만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셨고, 어쨌거나 개척하고 나서 힘든 건 힘든 것도 아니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뭐 찾아와서 실컷 세례주고 키워놓으면 뭐 나간다든지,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워서 월세가 뭐 안 나온다든지, 네, 아니면 뭐 교회 비세고 <laughs> 정말 지금까지도 누수, <laughs> 네, 별별 일들 무시당하고 뭐 그런 것들, 내지는 뭐 교회 문을 닫아야 하는 그런 상황까지 물론 다 겪었죠. 그렇지만 그거 하나도 힘든 거 없었어. 왜 그러냐면은 믿음이 좋고 신앙이 좋아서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laughs> 그냥 그 전이 더 힘들었기 때문에 개척 정도는, 개척은 정말 힘든 게 아니었다. 개척은 정말 그 전에 훈련받은 거에 비하면 정말 놀이와도 같았다. 그 정도로 그랬던 거예요. 그냥 장난치는 거예요, 정말. 개척하고 겪는 그런 고난? 고난 아닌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 개척을 했어. 제가 설교할 수 있죠? 제가 교회 다닐 수 있죠? 제가 몸이 안 아팠죠? <laughs> 네. 개척하고 나서 내가 하고 싶은 설교하고, 내가 믿음 생활할 수 있고, 내가 교회 다닐 수 있고, 뭐 돈 없으면 길바닥에서 뭐 예배 드리면 되고, <laughs> 네, 그런 거잖아요. 문 닫으면 되는 거고, 뭐가 그렇게 어렵냐. 네? 개척하고 어려운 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뭐 식당 가서 일하면 되지. 교인이 없으면 혼자 예배 드리면 되지. 저에게 그런 건 힘든 게 아닌 거예요. 교인이 안 오면 혼자 예배 드리면 돼. 네? 돈이 없으면 더더 지하로 들어가면 돼. 뭐 아무도 없으면 문 닫으면 돼. 그게 뭐가 어렵냐. 네? 여러분, 살아있는 그 자체, 네? 교회에 다닐 수 있는 그 자체. 근데 내가 살아서 설교까지 하네? 네, 이미 저는 거기서 기쁨이 막 있기 때문에 개척은 하나도 어려운 것이 아니었다. 장난하냐. 그 말입니다. 개척하고 어렵다 힘들다 하지 말아라. 뭐가 힘드냐. 사람 안 오는 거 그게 왜 힘들어? 돈이 없는 거 왜 힘들어? 또 벌면 되지. 네.
여러분 모두 있잖아요. 힘내시라고 하는 말이긴 한데 그거 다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네? 저도 매년 매달 교회 문을 닫을까 <laughs> 생각한 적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그건 힘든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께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고 교회에 다닐 수가 있고 눈을 뜨고 걸어 다닐 수가 있잖아. 그럼 된 거야. 그럼 너 안 힘든 거야. 예? 제발 좀 정신을 차리시기를 바랍니다. 살아있잖아? 안 힘든 거야. 가난 그런 거 별거 아닌 거예요. <laughs> 제발 정신을 차리자. 여러분 어쨌든 고작 열등감과 질투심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살기 싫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열등감, 시기, 질투, 남들보다 잘 되고자 하는 그 욕구, 그런 걸로 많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이제 잘 되고 난 안 잘 되는 것 같으면 그게 더 힘들어. 네, 여러분 다 유치한 거예요. 제발 좀 정신 차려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똑같이 그 가난과 아픔을 겪었고, 그리고 개척 전 더 최악이었다니까요. <laughs> 진짜 그 개척 훈련 받을 때 백 명이 더 넘는 그 훈련 현장에서 모두가 자기 프로필을 일 분씩 돌아가면서 설명하는 시간이 있었거든. 제가 제일 없었어요. 정말. 아, 이렇게 맨땅에 헤딩하는 사람 나밖에 없구나라는 걸 정, 정말 처음 느꼈고, 거기 있는 목사님들도 저에게 대단히 불쌍하다, <laughs> 네, 대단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아무것도 없이 할 수가 있지, 맨 땅에. 네, 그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도와준 사람 하나도 없이 핍박하고 욕하고, 네, 방해하는 사람들밖에 없었기 때문에 네, 이런 과정에서 개척을 하는 것이 엄청 힘들었지만 전 못 느꼈다는 거죠. 힘은 들었지만 나는 못 느꼈다. 왜? 그 전에 하나님께서 더 힘들게 하셨기 때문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고난을 주신 것은 이제 이십 대 때, 그리고 그 이전, 그때가 이제 주요 훈련의 무대였다. 그래서 <laughs> 개척하고 교회를 다닐 수 있는 그 시점부터 난 힘든 게 없었어. 하나님과 함께니까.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것은 교회에 다닐 수 있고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심지어 내가 목사가 되었어? <laughs> 네, 그걸로 그냥 끝난 거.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 만난 그 자체가 행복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우리가 어쩌면 너무 쉽게 힘들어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우리가 많이 강해져야 되는 거야. 그래서 저도 성도들을 훈련할 때 계속 목숨 걸고 해라, 이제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비록 목숨을 뺏는 일은 없고 살리는 일만 하지만, 네, 항상 그 마인드를 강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목사들은 착한 말을 많이 하죠. 아, 사랑한다. 내 아들아, 딸아, 내 양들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저는 그런 얘기는 잘 안 해요. 네, 안 하고요. 근데 이제 혼자 일어서라. 사람 다 혼자다. 죽을 각오로 일어서라. 이제 이렇게 하면서 훈련하는 모드. 그래서 저는 사람들을 이제 안아주고 케어해주고 보듬어주는 것보다는 이제 정신을 바짝 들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사실 저도 처음에는 잘 해주고 케어해주고 양육해주는 스타일이긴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변화되지 않는 성도들을 향해서 저에게 방식을 바꾸도록 굉장히 많이 훈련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성도들을 이렇게 좀 약하게 그냥 사랑받는 아들, 딸로 키우지 않고 훈련된 군사로 네, 교육하는 그런 방식으로 저도 많이 바꿨죠. 그래서 그냥 강해지도록 하는 거예요. 상처에 강해지도록. 사람들이 아무 말이나 해도 상처를 안 받도록 그렇게 내공을 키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거예요. 내가 너무 많은 상처를 받고 있지는 않은가. 너무 많은 질투와 시기심, 열등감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지는 않은가. 여러분, 이제는요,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아도 아무렇지도 않아야 되고, 외로워도 아무렇지도 않아야 되고, 저를 보고 따라 하시고 힘을 내셔야 돼요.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야 돼. 어차피 세상 혼자거든? 다 배신하거든요. 여러분, 저도 지금 주변에 사람 있는 것 같죠? 전부 이용뿐입니다. <laughs> 제가 사람 네 명을 보잖아요. 원래 그런 겁니다. 원래. 그러니까 아무도 믿지마 의지하지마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만 사랑하시면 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족한 것이다. 천국 가면은 괜찮은 것이다. 성공한 인생이다라는 거. 그냥 좀 가난하다고 해서 마음 아파할 필요 없는 거예요. 네, 아무튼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많은 그 사역자들, 개척하시는 분들 우리 영상을 많이 보거든요. 네, 힘을 내고 좀 이 체력을 튼튼히 해야 돼. 또 아야 아야 하고 울지 말란 말이에요. 듣기 싫고 보기 싫어요, 하나님께서. 저도 예전에는 엄청난 자기 동정, 네, 자기 애가 엄청 심했거든요. 항상 자기 연민에 빠져서 슬퍼하면서 운정만 한 십 년 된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보기 싫다고. <laughs> 네, 하나님께서 보기 싫다고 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지나친 자기 연민, 자신을 향한 슬픈 마음들, 네, 물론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지만 너무 긴 시간 동안 그 감정 자체에 취해서 빠져있는 경우 있거든요. 네, 슬픔을 즐기고 우울증을 즐기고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네, 너무 길게 해결하지 않고 그 슬픔을 즐기는 이제 그런 단계에 들어서면 하나님께서 보기 싫다. <laughs> 네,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저도 아무래도 하나님께서는 항상 위로하시고 좀 치유해 주시잖아요. 제가 너무 오버해서 이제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보기 싫다고 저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 듣고 좀 정신을 차렸거든요. 네, 정신이 차려지더라고. 하나님께서 내가 막 슬퍼하는데 보기 싫다, 그만하여라 이렇게 하시더라고. 좀 지긋지긋하다는 그런 그 감정이 전달되면서 그만해라, 지겹다, <laughs> 지긋지긋하다. 그런 음성을 제가 처음 들었기 때문에 엄청 놀랐죠. 그래서 이제 저의 모습을 객관적으로 보면서 아, 정말 보기 싫었구나. 그래서 저도 저희 성도들에게 이제 보기 싫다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것은 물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데요. 때로는 우리가 너무 지나친 자기 연민에 빠져서 너무 긴 시간 동안 허우적댈 때, 네, 그러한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어떤 따끔한 말씀들도 우리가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 그래서 저도 성도들에게 얘기할 때 좀 강하게 얘기하는 부분도 있다. 그래서 강하게 얘기해서 정신이 들게끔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찌 보면 여러분 장단점이 있겠지만 너무 목사님들이 아이고 불쌍해, 아이고 사랑해, 아이고 너 힘들지, 이렇게 이제 위로 방식이 좋을 때도 많지만, 그러나 그것만으로 끝나면 사람이 강한 훈련이 되긴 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좀 이제 채찍이 필요한 거야. 이게 훈련인 건데, 네, 새신자 말고 <laughs> 네, 좀 믿음이 있으신 분들 중에서 훈련받고자 하는 분들에게는 이런 훈련의 방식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정신이 번쩍 들게끔, 정신이 차려지게끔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이제 묻거든요. 어, 이렇게 그냥 케어받고 사랑받는 성도 할래? 훈련 받을래? 하면 모두가 다 훈련을 선택했어요. 왜냐하면 내가 더, 내가 더 나아지는 그 길이라는 걸 다 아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이 원하는 것은 개선되고 변화되고 거듭나는 거지, 그냥 그런 사탕 같은 말, <laughs> 그런 말을 듣고 가만히 누워있는 것을 바라지는 아무도 않더라. 그 사람이 정말 원하는 것은 정신이 차려지고 변화된 삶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고, 저 역시 그렇게 변화된 사람이거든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어, 여러분께서도 힘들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신이 차려져야 된다 이 말이야. 네, 더 이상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울면서 그렇게 하는 모습, 불쌍하고 안타까운 것은 맞지만 이걸 긴 시간 보내신 분이시라면은 혹시 내 모습은 보기 안 좋지 않을까. 네, 이제 빠져나와야 돼. 헤어나와야 돼. 그래서 이제 개척해서 잘 안 된다고, 네? 목회 잘 못한다고 속상해 하지 말고 별거 아닌 거예요. 네? 안 죽었잖아. 그 별거 아닌 거야. 네. <laughs> 그러니까 천국 가잖아. 그럼 된 거야. 너무 지나친 자기 연민, 그리고 현실적인 것에 너무 매여서 열등감에 빠져 있지 말아라. 그냥 오늘 하루 내가 성경 읽을 수 있다는 그 사실, 성경이 읽혀진다는 그 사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사람이라는 그 사실 자체에 감사하고 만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한 사람의 존재, 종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네, 조금 도움이 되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네, 같은 입장에서 제가 한번 더 이렇게 동기부여를 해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 좀 더 강한 사람으로 변화되고자 하는 그러한 소망들이 여러분 안에도 생겨나기를 바라겠습니다.